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데리고 해조컨으로 수데미안 먹자 보내드리기. 여러분들 수데미안은 뭐 카루타 조각처럼 단체 보상 없죠? 그냥 다 드셔도 되죠? 아, delay가 그렇게 없어요? 자, 가봅시다. 그냥 다 드셔도 되죠? 가봅시다. 중계방이 없어서. 네, 그냥 다 먹을게요. 자, 3채널. 스우 있다고요? 몰라, 그냥 드세요 여러분들. 신해자 이벤트예요. <laughs> 다 개인 보상 아님하시네. 혹시 비숍님 도어 되나요? 교환을 주시네. 아! 교환, 무공, 사이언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이언스입니다. 이제 교환만 오면 무공이 보증한 명예의 훈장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언스, 사이언스. 자, 갑시다. 이거 한번 빨아줄까? 너무 감사합니다. 고급 대영웅, 전설의 대영웅, 반짝이는 빨간별. 이게 끝인가? 이거 뭐 없죠 이제. 가볼게요. 갈게요. 마스테마 노멀 모드 왔습니다. 죽이지 말아줘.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지금 엠버링크를 안 썼네. 3패에서 써야겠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Bind 써주세요. Bind 있으신 분. 전기줄 나왔고요. 안돼! Bind 좋아요. 죽었어. 좋았어. 그래서 링크 써주고 스무스하죠. 예, 써주고 bind 잘가. 전기줄입니다. 3패에서 이 Awakening 유지된 적 처음이다 거의.
Bind 걸리면 전기줄도 나오는구나. 그만! 그만! 그렇지. 이거 꽂아주고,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제 스우 완전히 적응됐어요. 와우. 한 번 더. 그렇지. 데미지 때문에 컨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럼요. 컨트롤 필요 없습니다. 왜, 어디였지? 그렇지. 뒤로 백 스텝 밟아주고, 이렇게 가지고, 요르문간드 한번 써주고, 잘가. 넌 죽었어. 그렇지. 깔끔했습니다. 깔끔했죠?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컨 점점 좋아지고 있어. 그럼요. 수고하셨어요. 데미안 가실 분 노파탈. 한 번도 안 죽었어요. 노데카 실화임. 맞아요, 맞아요. 어서오세요. 데미안 한 분 구합니다. 귀 주세요. 데미안 귀 주세요. 데미안 맨 처음 귀 주시는 분한테 기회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3개 뜨시길. 아륜팡님 어서 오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늦어버렸습니다. 몇 개 떴지? 2개 떴네요. 가볼게요. 데미안 노데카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3채널. 3채널요. 해좀 제가 데미스킨 음표인데 기본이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본 데미스킨 더 시드나 거기 뭐야 크리티아스에서 코인 모아서 사세요. 네. 옷 바꿔 입자. 메이플 코디만 신경 쓰여. 동생 패러 갑니다. 3채널요. 자, 부셔버립시다. 한 번도 안 죽었어요, 방금 전에. 내 음표로 다시 바꾸는 건 저장을 하셔야죠. 그래야 됩니다. 자, 어서 오시고요. 바로 갈게요. 뭐 딱히 쓸 거는 이 정도? 들어가서 씁시다. 노멀 모드. 스데미안 목요일마다인가요? 아니요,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으로. 가정폭력 갈 거고요. 자, 박살을 낼 겁니다. 작살을 그냥 bind 써주고, 그렇지. 가지고 이거 써주고, 그렇지. 잘가. 크라이 한번 써주고. 와, 빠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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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릅니다.
이 페이지 아니야? 어딨어? 카루탄 이미 돌았어요, 여러분들. 아, 벌써 다 죽여가요. 노데카 오늘 도전합니다, 진심으로. 이거 한번 매기고. 좋았어. 2페이지. 2페이지 왔어요. 소울 켜서 데미안 vs 데미안. 아, 지금 소울 그게 없네요. 노데카시 추천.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노데카시 추천. 노데카 해볼게요. 몇 억 뜨는 거예요? 10억 대요. 추천 기대할게요. 일단 이거 한번 매겨주고, 블루블러드 써주고, 어서오고. 안돼. 노데카다. 이게 컨트롤입니다, 여러분들. 잘 가라. 안 죽어요. 안 죽죠. 어? 너무했다, 이거. 안 죽은 거였는데. 나와라, 나와라. 어딨어. <laughs> 아, 추천도 못 받네, 이렇게. Awakening 됐습니다. 이제 묵사발을 내버릴게요. 왜? 아, 망했다. 포스가 없었어. 포스가 없어서 지금 여러분들. 포스가 없어. 답답해, 답답해. 지금 블루블러드도 없고요. 마스테마 나와라. 그렇지. 요르문간대에 와줬고, 얘가. 블루블러드 필요 없나? 그냥 두드려 박을게요. 그렇지. 잡았습니다. 아, 좋아요. 오지게 한번 1데카로, 세상 최초로 1데카로 잡아봤어요. 다행히 낙인사 한 번도 안 했고요. 6번. 네, 수고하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날 잘 보내세요. 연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연휴 잘 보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 들어가세요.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